네, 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어, 여기 울산의 올레 모텔에 도착했습니다. 네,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와, 여기 이때까지 왔던 그런 뭐 혼자 제가 이렇게 많이 숙박하고 그랬는데 보통 모텔이나 이런 뭐 삼성급 호텔에서 많이 사용했거든요. 와, 되게 넓어요. 보시면은 여기 어, 이렇게 대변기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네, 샤워 부스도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울산 유니폼을 산 이 홍인표입니다. 김치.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티비 한 대 있고, 와, 놀라운 거, 이 피씨 두 대. 에휴, 이제 뭐 공사 이제 거의 끝났으니까 네, 여자친구 만들어야 되겠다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요. 그리고 침대도 여기 퀸 사이즈. 어우, 침대도 굉장히 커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네, 시설이 아주 좋아요. 정말 깨끗하고, 얼마로 제가 예약한지 아시나요? 네, 칠만 원에 예약했는데 놀라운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네, 여기가 바로 앞에가 해수욕장이거든요. 여기 해수욕장 view가 보이는 완전 로얄층으로 네, 칠만 원에 이렇게 사전 예약을 해서 방을 잡았어요. view 되게 좋죠. 네, 아침에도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